다이어트 밀키트를 찾고 계신가요? 청정원 콩담백면 비빔국수 4인분은 건강과 맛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 1인분에 단 95kcal 로 칼로리 부담이 없으며 조리법이 간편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쫄깃하고 탱탱한 면발과 새콤달콤한 양념장은 식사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. 특히 다이어트 중에도 면 요리를 포기할 수 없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. 다양한 야채와 함께 곁들여 먹으면 온 가족이 함께 건강하게 즐길 수 있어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소비자들이 정말 맛있어요 라고 극찬하며 다이어트 도시락이나 캠핑 요리로도 활용할 수 있는 다재다능함이 매력적입니다. 건강을 생각하는 당신에게 꼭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